네, 안녕하세요. 오늘하루주식 오하주 여러분, DJ 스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 에스디바이오센서 되겠고요. 일단 오늘 에스디바이오센서 0.98% 51,600원으로 장 마감을 하고 있는데요. 에스디바이오센서 오늘 왜 오르다 빠졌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많이 있을 겁니다. 일단 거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종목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꿀팁 좀 알려드릴게요. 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 검색하시고요. 홈페이지 들어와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여기 오늘 들어가 보시면 매일매일 8시 반부터 아침 8시 반부터 아침 9시 반까지 실시간으로 이렇게 리딩을 해주십니다. 무료로. 시장부터 살펴보시면 자, 여기 빨간 글씨로 여러 가지 이야기 돼 있죠. 이런 것들 충분히 한번 살펴보시고요. 장 시작과 동시에 솔리드, 모트렉스, 진바이오텍 이렇게 목표가 손절가로 대응을 해주시죠. 이거 보시면 매수가 대비 4%, 14%, 6%나 상승했습니다. 이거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 다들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씩들 보시면 꼭 수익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저희 소장님께서 주식에 도움될 만한 이야기들 많이 해주십니다. 꼭 한 번씩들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 좀 이야기를 해볼 것들이 있죠. 앞으로 이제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어떻게 좀 바라봐야 하냐라는 이야기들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에스디바이오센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진단키트 수요 늘어날까 주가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지금 확진자가 터졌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정말 너무 많이 나왔죠. 야, 이거는 이거 한번 보시면 지금 역대 최고가 아닐까 싶거든요. 지금 세계 현황을 봐도 다 올라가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위드 코로나 대장주라고 이야기를 했던 이유가 사실 대한항공 한번 볼까요? 안 오르죠. CJ, CGV 볼까요? 떨어지죠. 왜 이런 걸까요? 왜 이런 걸까요, 여러분? 다른 증권사나 다른 데서 난리 피우면서 대한항공 뭐다 뭐다 CJ, CGV 관련주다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여러분, 다른 증권사나 다른 기관에서 이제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왜 위드 코로나 대장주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여러분, 소문난 자체는 뭐가 없다? 떡이 없다. 볼 게 없어요. 이렇게 너무 소문난 잔치 돼버리면 갈 것도 못 갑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솔직히 위험하지만 제 영상을 보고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었겠지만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제가 콕 집어서 이야기를 했었고 주가가 상승을 했죠. 한 15%까지 올랐네요. 다시 또 올랐는데, 그리고 랩지노믹스도 촬영을 하고 나서 주가가 계속 상방을 그리다가 빠졌다가 하방에서 다시 올랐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제가 왜 드리냐, 나 잘났다 이게 아니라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꼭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댓글을 많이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제 인사이트를 조금 참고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잘난 게 아니라 저는 일이잖아요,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최대한 좋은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을 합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저도 사람인지라 틀릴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는데, 이렇게 맞게 된 경우를 제가 어떻게 생각을 했는지, 왜 이렇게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고민을 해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가 있는 거니까요. 그게 뭐 수익이 되든 아니면 앞으로 시장을 바라보는 눈을 키우든. 자, 일단 에스디바이오센서 여러분 현금이 1조를 넘게 들고 있습니다. 지금 장바구니에다가 나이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제 나이키 온라인 스토어 들어가 볼게요. 여기서 그냥 여기 장바구니 있죠? 장바구니 보이나요? 장바구니에다가 그냥 여러 가지 여기 딱 1조가 있는 거예요. 1조가 1조 딱 넣어놓고 뭐 살까 하면서 그냥 뭐 살까 마우스 굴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브라질도 좀 담았고 인도 증설도 했고 해도 돈 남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담을까 계속 고민하고 있을 겁니다. 장바구니에다가 그냥 마우스 굴리면서 보는 거예요. 뭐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소재가 바뀔 수도 있겠고 회사의 기업 가치가 다른 쪽으로도 변화가 될 수 있겠죠. 왜냐? 돈이 많으니까. 이런 것들 우리가 꼭 살펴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자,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아직까지 굉장히 좀 저평가가 되어 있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5조 2천억 원.
왜 그러냐? 현금 1조 들고 있는 기업이 여러분 5조 2천억이면 저는 네. 모르겠어요. with 코로나나 코로나 확진자가 지금 전 세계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이 회사는 계속해서 물건을 팔아먹을 수가 있고, 인도는 거의 다 먹고 있죠. 그리고 현금 1조를 등에 업고 요번에 브라질, 남미 공략에도 시작을 되고 있는 기업인데, 여러분 기업은 바보가 아닙니다. 기업은 바보가 아니에요. 필수적으로 이윤 추구를 위해서 움직일 거예요. 우리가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매력적인 투자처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아이고 MSCI 편입도 됐네. 외인 매수량도 점점 많아지죠. 좋게 생각합시다 여러분. 불편해하실 필요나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는 종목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 제가 보호예수 물량도 말씀드렸죠. 내년 3월 달에 보호예수 물량 나옵니다. 적어두세요. 보호예수 물량 3월 달에 나온다. 보호예수 물량이 뭐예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미리 공모 때 많이 사놓은 기관들의 물량을 강제적으로 못 팔게 하는 건데, 내년 3월 달에 이 친구들이 많이 팔 수 있어요. 그럼 주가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3월 달까지만 조심하세요. 그러면 괜찮습니다. 3월 지나고 다시 봐도 괜찮고요. 앞으로 에스디바이오센서가 상승을 할지 하락을 할지는 저도 몰라요. 근데 저는 상승에 한 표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기업 가치도 더 좋아질 거라고. 앞으로 어떻게 변모하는지 같이 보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우리 단톡방 너무 화기애애하게 여러분들 많은 이야기 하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같이 이야기해보면 좋을 듯 하네요.